드디어 테무에서 마지막 책상 정리 선반이 왔습니다. 핑크핑크 철제 서류함인데요. 조립하는 드라이버도 다 들어있고 조립도 쉬워서 이렇게 똑딱 만들 수 있습니다. 인디핑크 색상이라 컬러도 예쁘죠. 가격도 2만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합리적인 것 같아요. 이 새로 산 선반은 원래 A4 종이나 파일 같은 거 딱딱 올려놓기 좋은데 저는 마테들 보관하려고 다이소에서 여기에 쏙 들어가는 칸막이 정리함을 사왔습니다. 마침 컬러도 너무 찰떡이죠. 이게 원래 층층이 적재할 수 있도록 바구니 바닥에 고정하는 다리 같은 게 얕게 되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잘라버렸어요. 가운데 칸막이가 제가 원하는 위치로 옮겨서 안쪽 칸 너비를 조절할 수 있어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제일 위쪽 칸은 네일 관련 제품들 넣어줬어요. 바구니에도 파란색 리본 묶어서 러블리함을 더해줬습니다.